의정부동의 신축빌라 소개합니다. 이곳은 한 층에 네 세대가 구성이 되어 있고요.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삼십이 평형 방 세 개, 욕실 두 개, 베란다, 미니 테라스가 있는 구조입니다. 분양가는 이억 초반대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현관이 아주 넓은 모습입니다. 신발장은 세 칸으로 되어 있네요. 중문을 지나서 실내로 들어오면 주방 전체 모습이 보입니다. 주방 건너편에는 중간방이 있습니다. 중간방이 아주 넓은 편입니다. 중간방에는 미니 테라스가 있습니다. 이곳 미니 테라스에는 방수 처리가 다 될 예정이고요. 넓은 중간방 다시 한번 보시고요. 주방의 냉장고 자리입니다. 주방 싱크대 하부장 모습입니다. 주방의 상부장 모습입니다. 주방 상판 상세 모습입니다. 주방 쪽에서 바라본 거실 모습입니다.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이 될 예정입니다.